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피터팬 주터팬입니다. 8월 10일 화요일 평화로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역시 기업 공부하고 차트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그 전에 전일 증시 브리핑 9일 월요일이죠. 브리핑을 해보며 코스피와 코스닥의 현재 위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증시 한 줄 평으로는 카카오뱅크 시가총액 10위권 진입인데요. 카카오뱅크의 상승세가 정말 엄청났죠. 코스피의 경우는 마이너스 0.3% 하락, 코스닥의 경우는 0.02% 올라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외인이랑 기관의 매도 때문에 변동성이 좀 컸죠. 다행히 약보합 상태로 마무리하긴 했는데 이번 주 목요일에 옵션 만기를 앞두고 있어서 그때까지는 지금과 같은 변동성이 계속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미국 7월 비농업 부분 고용자 수가 아주 크게 증가하면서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죠. 고용이 회복되면 테이퍼링을 진행하는 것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아직 소비자 물가 발표 지수도 있고 아직 한 번 더 고용지표 발표가 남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아마 9월 FOMC 회의에서 테이퍼링의 그림이 어느 정도 그려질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맞춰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카카오뱅크 시가총액 37조를 달성해서 보통주 기준으로 시총 9위를 기록해버렸죠. 심지어 금일 카뱅 거래대금은 삼성전자 거래대금의 3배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는 2분기 실적 호조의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지주사인 에코프로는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조금 천천히 갔으면 하지만 너무 올라버려서 접근하기조차 힘드네요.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모두 제가 유튜브 올해 초에 저평가 우량 종목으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자, 다음으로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혼조세를 보여줬는데요. LG전자랑 카카오는 상승하며 마무리했지만 하이닉스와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하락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강했던 업종으로는 은행, 금융, 의료 정밀이 있었고 약했던 업종은 의약품, 기계, 건설. 수급 동향을 살펴보시면 외인이 5거래일 동안 계속 매수하다가 오늘 매도세로 돌아섰죠. 오늘 기관이 양시장에서 아주 많이 매도를 했지만 개인분들이 사는 양이 더 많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방어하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달러는 조금 내려서 1145.5달러에서 마무리되었네요. 자, 다음으로 코스피의 일봉을 살펴보실 텐데요. 여기서 발생한 추세선 그리고 여기서 발생한 추세선 보일 겁니다. 여기서 제가 저항을 한 번쯤을 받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저항을 받고 주가는 조정을 받고 또 내려갔지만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단 추세선까지 올라와줬죠. 그렇지만 다시 추세선을 한 번에 뚫지는 못하고 다시 또 내려왔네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분간은 이렇게 박스권 장세가 계속 될 테니 무리하게 매매하시지는 말고 그냥 천천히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그 전략은 유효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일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여기서 도지 캔들이 두 개나 발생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한 번 더 쉬었다 갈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요. 한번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와서 어느 정도 횡보해준 다음에 다시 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림, 그런 그림이 건전한 추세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역시 지켜보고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회사는요, 탄소 나노튜브 도전재, 세계 최초 상용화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포르쉐, 아우디, 노스볼트향 공급사 확정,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는 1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기준으로 플러스 116%를 기록한 실적 호조세가 전망되는 회사입니다. 바로 나노신소재라는 회사인데요. 시가총액은 대략 4천억 원 가까이 하고 업종은 화학이며 중형주에 속합니다. 주요 사업은 디스플레이용 TOC 타겟, 반도체용 CMP 슬러리, 태양전지 소재인데요. 신사업인 CNT 도전재와 중공실리카의 수요 확대가 내년부터 본격화될 경우 지금과 확연히 달라질 나노신소재 도약에 관심을 가질 시점이라는 증권사 레포트가 있었는데요. 자세하게 살펴보시죠. 자, 먼저 알아보기 전에 투자에 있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존 사업 중에 경쟁 심화 사업부의 점진적인 매출 감소가 있었는데요. 그 속에서도 신규 제품의 매출 본격화를 통한 성장이 있었습니다. 전년 실적을 살펴보시면 20년 1분기 실적은 일부 코로나 영향으로 실적이 조금 좋지 않았으나 신규 사업의 성장 가시성은 확인할 수 있었다고 보고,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2차전지 CNT의 경우 19년 1분기 1억밖에 안 했지만 19년 4분기에는 무려 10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거의 10배 가까이 증가한 거죠. 20년 1분기 CNT 매출은 일부 코로나 때문에 19년 4분기와 비슷한 수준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20년 1분기 음극재용 CNT 매출은 포르쉐 타이칸 생산 대수 감안 시 증가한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타이칸은 19년에 1386대가 생산이 돼서 813대가 판매되었죠. 20년 1분기에는 1391대나 판매해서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 타이칸이라는 차는 포르쉐에서 나온 신형 전기차입니다. 멋있게 생겼죠. 투자 키워드는 두 가지인데요. 나노 입자를 다루는 독보적인 기술을 확보하고 있고, 두 가지 신사업 CNT 도전재, 중공 실리카의 높은 성장성에 주목해야 됩니다. 첫 번째 키워드였던 나노 입자를 다루는 독보적 기술에 대해서 살펴보시면요. 나노신소재는 메탈이나 비금속 등의 원재료를 구입해서 초미립 나노 크기의 분말로 합성하고 이를 다시 고체 형태나 파우더, 페이스트, 솔, 슬러리 형태로 액상으로 제품화하는 기술력을 확보한 업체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디스플레이용 TCO, 투명 전도성 산화물, 타겟, 반도체용 CMP, 화학처리 기계 연마, 슬러리, 태양전지 소재 등이 있죠. 최근 주력 사업이었던 디스플레이용 TCO 타겟 사업부가 중국 시장 내 경쟁 심화로 매출이 하락했는데요. 그러나 일본 수출 규제 이후 국내 반도체 고객사로 공급이 확대되고 있는 CMP 슬러리 부분과 태양전지 소재 부분 매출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메모리 반도체에서 D램의 미세공정 전환과 3D 낸드 적층수 증가에 따라 CMP 슬러리 수요가 더욱 많아지고 있다는 점은 나노신 소재에게 긍정적인 요인이죠. 다음 키워드, 두 가지 신사업의 높은 성장성에 주목하자. 나노신 소재에 주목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규 사업 두 가지죠. CNT 도전재 그리고 중공 실리카에 관한 높은 성장성 때문입니다. 연구를 통해 밝혀진 CNT 도전재를 사용하면 좋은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더 많은 활성 사이트를 제공해 에너지 용량을 높일 수 있고, 전기 전도도가 높은 CNT가 배터리 효율과 성능을 향상시켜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 드리면, 일단 전자 이동도가 높은 CNT 도전재를 양극재에 적용할 경우 기존 도전재인 카본 블랙 대비 사용량을 무려 5분의 1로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동일 부피의 활물질을 더 많이 투입할 수 있는 덕분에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죠. 최근에는 많은 중대형 배터리 업체들이 에너지 밀도 증가, 충전 시간 단축을 위해 음극재에 실리콘을 첨가해 사용하는 방향으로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CNT 도전재가 실리콘의 팽창, 효율, 수명 감소 이런 거를 잡아주는 보완재로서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실리콘 음극재는 흑연의 10배에 달하는 에너지 용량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정성이 낮아 급격한 효율 및 수명 감소의 문제가 있는데요. 이를 막기 위해 사용되는 음극재용 CNT 도전재는 용해도가 상당히 낮은 물에 분산해 사용하게 되는데, 기술적으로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현재 이를 상용화한 업체는 전 세계에서 나노신 소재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향후 CNT 도전재 시장이 25년에 2.2조 원, 연평균 플러스 216%까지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첫 번째 그래프는 전세계 전기차 배터리 수요 추이 및 전망이고요. 파란색 바는 비테슬라 배터리 수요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회색깔 바는 테슬라 배터리 수요죠. 오른쪽 그림은 CNT 도전재 시장 규모가 얼마나 앞으로 성장할 것인지에 대한 전망치인데요. 정말 너무나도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정말 어마어마한 거죠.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높은 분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나노신 소재의 수혜가 상당히 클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저반사 코팅막을 형성할 때 사용되는 중공 실리카, 신사업 중에 두 번째 사업이죠. 지금까지 일본의 니폰 쇼쿠바이가 독점해오던 시장인데 최근 나노신 소재가 이를 국산화하여 올해 하반기부터는 국내 고급사로 공급되어 향후 QD-OLED, QNED 등에 적용될 전망이라고 하네요. 기존 사업인 CMP 슬러리와 태양전지 소재의 점진적인 매출 증가와 함께 신사업인 CNT 도전재 그리고 중공 실리카 수요 확대가 내년부터 본격화될 경우 지금과는 확연히 달라질 나노신 소재에 대해 저희들이 관심을 가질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뉴스를 보면요. LG화학은 CNT 증설을 발표했거든요. 그 말은 전기차용 2차전지 도전재에 CNT가 본격적으로 적용되는 신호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6월 1일부터 8월 9일까지의 나노신 소재 투자자별 매매 동향 데이터인데요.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시기에도 두 달 동안 기관과 연기금의 수급이 압도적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으로는 기타, 그리고 사모펀드가 뒤이어서 나노신 소재를 매수하고 있고 외인들은 샀다 팔았다 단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개인분들은 이 나노신 소재 주가가 쭉 올라갔다가 이 조정받는 기간이 조금 길었거든요. 그 기간을 견디시지 못하고 매도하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노신 소재의 월, 주, 일봉 차트를 공부해 볼 텐데요. 월봉 이동평균선은 현재 정배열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차트를 조금 깔끔하게 봐야 하므로 생략했고, 상승하는 국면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나노신 소재가 이 구간에서 거래량과 함께 저항 밴드를 뚫어낸다면 차트의 신뢰도는 더욱 높아지겠죠? 월봉상 저항은 38,500원부터 44,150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저항 밴드라는 이야기는 주가가 올라가려고 할 때 그 힘을 저지하는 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주봉이고요. 주봉 이동평균선 역시 정배열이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종의 삼각수렴 차트인데요. 변동성이 더해지다가 끝에 와서 이렇게 변동성이 적어진 게 보이시죠? 거래량과 함께 수렴 끝자락에서 상승으로 방향을 돌려내는 데 성공한 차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량 붙고 또 거래량 붙는 거 보이시죠? 상승 때마다 수급이 붙어주고 있기 때문에 차트의 신뢰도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급이 여기서 또 발생해서 올라와 준다면 나노신 소재의 주가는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또 높아지겠죠? 마지막으로 일봉을 통해 좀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아까 1차 저항 38,500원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실제로 여기 파란 색깔 원을 자세하게 보시면 꼬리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까지 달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한 3번에서 4번 정도까지 시도하고 뚫어내고 다음으로 상승하거나 못 뚫어낸다면 실망 매물이 나와서 다시 한번 수렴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번 주 목요일 선물 옵션 만기를 앞두고 있죠. 만약 그날 주가의 변동성이 더해진다면 34,900원은 1차 지지, 32,900원은 2차 지지, 31,000원은 최후의 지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삼각수렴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거래량, 차트 신뢰도를 높여주는 지표죠. 실제로 여기서 뚫어낼 때 거래량이 붙어줬기 때문에 완벽하게 삼각수렴을 돌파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의 차트는 패턴이 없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여기 상승하면서 또 역시 주가의 변동성을 줄여나가면서 한 방향으로 또 쏠 준비를 하고 있죠. 어떤 뉴스나 기업이 내는 공시에 따라서 위가 될 수도 있고 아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주가는 늘 대응의 영역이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보통 ascending triangle 패턴에서는 뚫고 올라갈 확률이 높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간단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노신소재는 이제 관심을 가져야 하는 성장성이 높은 회사입니다. 독보적인 음극재 CNT 도전재 기술은 전 세계에서 나노신소재만 할 수 있습니다. 기관, 연기금, 사모펀드의 지속적인 수급이 포착되었고요. 그럼에도 늘 리스크를 최소화하여 안전하게 분할해서 접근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동기부여는 매일 해야 되기 때문에 명언 한마디 이야기 드리자면 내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주식을 매수하실 때에도 확실히 내가 공부를 하고 기업에 대해서 분석하고 심지어 교차 검증까지 한 다음에 이 기업을 매수했습니다. 그런데 한국 증시 특성상 이 변동성이 좀 많죠. 호가창을 매일 보시거나 아니면 주식을 한 5분, 10분에 한 번씩 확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다 보면 자신감을 잃어버리게 되죠. 그 순간 매수한 종목은 나의 적이 돼버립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이해하셨다면 좋은 기업일 확률이 높으니까요. 저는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거래하시더라도 주식은 여러분들의 편일 겁니다. 자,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목적은요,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회사 공부를 도와드리기 위함이고, 열심히 일하시느라 바쁘신 분들을 위해, 가정을 돌보시느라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 건전한 회사를 찾고 그러한 것들을 공부하는 게 어려운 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하는 거니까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기업 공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